믿음의 길을 걸을 때 우리의 발걸음은 언제나 단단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멈추고 때로는 돌아서기도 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머무르지 말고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라. 히브리서 육 장은 신앙의 시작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비가 내리면 땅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좋은 땅은 그 비를 머금고 열매를 맺지만 돌이 많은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지요. 우리의 마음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릴 때 그 은혜가 스며들 땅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불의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행한 사랑과 헌신, 그분의 이름을 위해 섬긴 모든 수고를 기억하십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걸음을 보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은 열매가 보이지 않아도 그 뿌리 아래에서는 믿음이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 닻을 내린 배와 같습니다. 그분은 약속을 어기지 않으시며 그분의 말씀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믿음의 닻을 단단히 붙잡으세요. 폭풍 속에서도 그 닻은 여러분을 지탱할 것입니다.